안녕하십니까? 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삼월 삼일 아침 인사드립니다. 어, 저희 제이씨모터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제가 근무하는 제이씨모터스는 대략 삼천, 아니, 천여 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즐거운 쇼핑하시고, 어, 차들이 대략 천여 대가 있는데, 어, 고객님께 아주 합당하고 좋은 중고차로 선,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하면서, 어, 오늘은 아침 고객님께 무슨 차를 소개할까 하다가, 어, 더뉴 그랜저 LPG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사무실인데요. 어, 차돌이 김영수가 우리 사무실에서 더뉴 그랜저 LPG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 잠반데요. 어, 고객님께 늘 신뢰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다닙니다. 오늘 소개해 줄 차량, 소개해 드릴 차량 더뉴 그랜저 삼 점 영 LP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어, 조회수가 상당히 높았거든요. 아침 리세팅을 했습니다. 아까 조회수가 삼백오십 건이 되었는데, 어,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더뉴 그랜저 아이 삼 점 영 LPi 프리미엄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합니다. 어, 사고 유무를 보면 누유된 곳 전혀 없습니다. 성능 보증이 가능한 제품이며 사고 유무는 조수석, 운전석, 조수석 뒷문짝, 어, 쿼터 패널, 판금 도색이 있습니다. 어, 그 외에는 누유된 곳 전혀 없습니다. 보면 렌트 이력이 있는가 볼까요? 어, 이 차는 쿼터 패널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 킬로미터 밖에 안 되는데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보시면, 어, 차량 재현 한번 차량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삼 점 영 LPi 프리미엄 판매 가격 이천육백칠십만 원입니다. 어, 제이씨모터스 차돌이 김영수 차량이오며, 어, 그리고 이 차는 회색 색상입니다. 이이삼 번 팔오일팔 아주 깔끔한 회색이며 고객님께 아주 산뜻한 차량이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휠 기스, 타이어 모두 양호합니다. 휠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며 타이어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와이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터치식, 버튼식 어, 트랜스미션 쓰고 있습니다. 어, 버튼으로 손가락으로 D, R, N 이렇게 누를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어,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이식스, 브이식스 엔진으로서 어, 연비도 우수하고 차량 엔진 폭발 진동과 소음이 아주 정숙한 브이식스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우리 엘피지인데 이렇게 커버가 도넛형 엘피지 같습니다. 도넛형, 도넛형 트렁크 엘피지 bombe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베이지 시트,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 브라운 시트이며 코일 매트를 새롭게 장착해 두었습니다. 어, 브라운 시트라서 아주 깔끔하고 흡족한 차량이 될 듯 싶습니다. 오셔서 직접 시운전해 보시고 이 차의 성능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보유하고 있으며 블랙박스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 중고차 하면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시면 결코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제이씨모터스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